안녕하세요. 한대장입니다. 오늘은 지나가다가 멋진 바위가 있어서 들어가 봤습니다. 멀리서 보는 바위 모습이 사람 얼굴 같기도 하고 희한하게 생겼더라고요. 바위 이름은 병바위라고 하는데요. 마치 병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병바위란 이름이 붙여진 기암괴석은 술에 취한 신선이 술병을 땅에 거꾸로 꽂았다는 어, 설화가 전해지지만 보는 각도에 따라 사람 얼굴 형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전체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어저께 비가 와서 계곡물이 흙탕물로 변해 있지만 평소에는 굉장히 맑다고 합니다. 보이는 곳이 노캠과 차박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 삼 인용 텐트는 오 동 정도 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곳은 불을 뗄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참고하시고 절대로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길이 두 갈래로 갈라지는데요. 좌측의 병바위 안내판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곳은 선운산 등반을 하러 가다가 들린 곳인데요. 이곳은 국가지질공원입니다. 만약에 노캠이나 차박을 하실 거라면 절대로 흔적을 남기시면 안 되겠습니다. 조용히 경치만 즐기다 가시길 권장드립니다. 이곳은 병바위 뒤편입니다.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높지 않은 산인데 어마어마하게 큰 기암괴석이 우뚝 서 있네요. 계단은 여기까지밖에 없습니다. 여기부터는 그냥 산길입니다. 위에 백패킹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대박일 듯 싶습니다. 일단 뭐가 있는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거미줄이 엄청나게 많이 있네요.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이고 머니나 정상에 묘가 있네요. 묘 밑쪽에 이 인용 일 동, 일 인용 일 동을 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추천을 하진 않겠습니다.
정상에서 바라다 보이는 전체 풍경입니다. 국가지질공원 홈페이지에도 노캠이나 차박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정보가 없습니다. 만약에 하게 된다면 백패킹처럼 늦은 시간에 가서 사이트를 구축하시고 아침 일찍 철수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이렇게 멋지고 훌륭한 곳을 공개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병바위를 가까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머리 모양처럼 생긴 게 신기하기만 하네요. 전면에서 바라다 보이는 병바위입니다. 이곳이 노캠과 차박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사이트에서 바라다 보이는 이 전면 풍경입니다. 여기는 산책로입니다. 산책로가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국가지질공원입니다. 국가지질공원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 규제가 없어 올립니다. 이곳에 오신다면 항상 깨끗이 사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